기록 남길 때 태도 예쁘게. 자, 부모님 다 보십니다.
선생님 머리끈이 잘 안 보여.
잠깐만요.
자, 부모님이 다 보고 계세요. 자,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쌤, 이거 엄마한테 가요?
지금 엄마는 주민등록번호 보고 있어요.
엄마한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잘해야 돼요.
네? 아, 다시 자세 똑바로 잡아.
<laughs>
아니, 엄마 주민등록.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세 똑바로 잡아, 이거.
자, 이거, 요거 다 보입니다.
야, 승민아, 그 자세 엄마 바로 걸린다.
이렇게 자세.
아, 스샷.
자, 여기 암기고래에서
엄마 스샷.
일반
보세요. 잠깐만요.
조용나 안 본다.
보여줄게요. 5학년 영단어를 한번 보면 5학년
왕년형
카메라를 찍는 거야.
영단어로 시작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챕터 1,
여기 이렇게 10개씩 나와요. 5학년 영단어 수준 보세요. 요거
5학년 영단.
some angry
이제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여기서 list
about egg bread
야, 그건 내가 잘 안 보여.
chapter 2도 보시고 자기 걸로 봐도
아니지.
boat art music math science
돼요. 자기 거 되는 사람, 로그인 되는 사람은 자기 거 수준으로도 한번 보세요.
로그인 안 했어.
bus hurry
오.
5학년 거 자기가 수준을 정하면 되거든요.
television car idea car weapon
근데 엄마 이름으로 하고 엄마 주민등록번호하고
엄마 볼 수는 있는 거야?
city under ball
네, 지금 영상이 기록되고
엄마 거
elevator.
있습니다. 자, 6학년 영단어 정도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네.
그쵸?
코딩.
6학년 영단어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중요한 건 이거를 좀 자주 이제 많이 하는 게 중요해서 육총사 친구들은 6학년 영단어로
Fire from Canada. 네?
네?
다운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예? 예?
5학년
저요?
네.
한번 들어가 봤는데.
에?
그렇게 안 어려워요. 한 20과 정도 가면은
야, 쉬운데?
할만한 하던데.
엄청 쉬워요. 20과 정도 가면 조금 어려워져요.
아, 20강? 20에서?
약간 길어. 근데 뭐 발음대로 하면 돼. 뭐
Sports, excuse,
5학년.
subject 이런 것도 뭐. 그리고요, 이런 거 이제 들어가면 어떻게 하냐.
carpet, potato, wood, set.
자, 첫 번째부터 볼게요. 여기 들어가면, 자, 이거를 단어를 클릭하면은
Fire는 두 뜻이 있습니다.
강의가 나와요.
불이라는 fire가 있고요. Fire는 해고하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저거 화면에 있는 노트.
Fire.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아, 화면 요거
Fire. From 무엇 무엇 그럼 무엇 무엇으로부터가 되죠.
치웠어야 되는데, 미안.
From here 여기서부터, from there 저기서부터,
요거는 기록이 안 되고.
근데 초등 6 영단어 들어가는데요?
from, from, from me 나로부터,
보셨어?
아니 그냥
From
from her,
이렇게 그냥 저장 안 되는 네,
그냥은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는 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안 찍히죠.
Canada.
기록이 안 되죠.
기록이 안 돼요. 이렇게 강의도 들으면서 이렇게
classroom,
레슨.
발음도 들으면서 공부를 하고요.
school,
또 한 가지 여기 왼쪽 위에 보면은 연필 자국 보이죠?
누가 똑똑똑.
대학, 초, 중, 고.
들어오세요. 아, 종관아.
이제 가요?
너 테스트 다 했어?
네.
너 들어와서 이거 암기고래 연습해. 이리 들어와봐.
쌤 리스트 눌러요? 퀴즈 눌러요? 플레이 눌러요?
핸드폰 없는데.
핸드폰 오늘 안 가져왔어요?
예.
보기만 해보세요. 그러면 일단은 여기 들어와서 이쪽에 잠깐만 앉아서 서서 들어도 괜찮고 뒤에 서서 잠깐만 보세요.
예.
이거 기록해서 친구들한테도 보여줄 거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단어를 누르면은 강의가
자랑.
Fire는 두 뜻이 있습니다.
나온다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걸로 일시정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왼쪽 위에 연필 자국 보이죠? 그거 누르면 이렇게 화면에다 쓸 수 있어요. 자, 화면에다가 fire가 뭔지 한번 써보자 할 때 이렇게 해서 강의를 일단 멈추고 fire 썼어.
Fire는 두 뜻이 있습니다.
맞는지 검사할 때 이렇게 AA라고 돼 있는 거 뜨면은 맞는지 자기 검사할 수 있죠.
이거 지우진 못해요?
All 지우개도 있어요. 지우개도 있어요. 그죠? 지우개도 있고 연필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넘기면 이렇게 화면 넘기면 돼요. 화면 넘기면 되게 쉽죠?
아니, 다 보이게 돼.
연필 누르고 자, spell 뭐였더라 까먹었으면 한번 보고 쓴 다음에 연습하시고, 그죠? 보고 쓴 다음에 연습하시고 자기가 all 지우고 A를 한번 다시 누르면 이제 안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요? 안 보고 한번 써보는 거예요. 안 보고 썼는데 맞는지 검사. 자기가 단어를 써보고 검사를 스스로 하는 거죠.
이거 별다른 게 안 나오면 다 맞은 거예요?
아니에요. 이거는 퀴즈가 아니고 연습하는 곳이고요. 자, 퀴즈로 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씨.
휘요.
자, 여기 암기고래 6학년 여기 영단어에서 이거를 만약에 다운을 해서 이제 내 걸로 저장, 그리고 오른쪽 맨 위에 공유 옆에 다운이 있어요.
네.
근데 자기가 지정한 6학년 걸 할 건지 5학년 걸 할 건지 정해서 다운을 누르면은 여기 색깔이 진하게 이렇게 뜹니다.
네.
그쵸? 그리고 나서 내 단어장 밑에 있는 왼쪽에 밑에 왼쪽에서 두 번째 내 단어장에 6학년 게 들어가 있어요. 아, 6학년 걸 했는데 난 도저히 안 되겠다. 나 5학년으로 다시 갈 거다. 그러면 이것도 다운해서 내 단어장에 넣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퀴즈 보겠습니다.
근데 저장하니까 4개가 되는데요, 선생님?
6학년에
저장을 뭐 여러 개를 했어요.
아, 됐어요. 아,
요렇게 육총사나 6학년 걸로 하는 게 좀 가장 맞는 것 같아요. 그 5학년 거는 좀 많이 쉬워서 여기 게 암기고래가 진짜 학년 거는 아니에요. 좀 쉽게 나왔어. 암기고래 좀 쉽게 나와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Let's Go반 친구들이 일단 5학년 걸로 먼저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아. 무난할 것 같아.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전에 챕터 누르면은 연습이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와서 이거를 퀴즈하고 싶다. 지금 챕터 1은 공부 다 했어요. 퀴즈하고 싶으면은 오른쪽 위에 퀴즈 버튼 누르세요. 그리고 퀴즈 버튼이 3개가 있죠. 퀴즈 버튼 3개 중에서 모든 유형 랜덤 풀기 맨 아래 있는 거는 빼고요.
맨 아래.
빼고요. 자, 요거부터 시작해서 자기가 퀴즈라는 거 송, 노래네. 이렇게 해서 이게 제한 시간이 있어요.
예성 아직 너 로그인 안 했어? 예성 아직 로그인 안 했어?
그래서 well 그러면 잘 좋게 한번 해볼게요.
아니 내가 주민번호나 이런 거 써야 돼.
러브 사랑, 사랑하다.
어 뭐야?
from
오,
얘 로그인 아직 안 하고 있는
뭐뭐로부터.
재밌는데?
거야.
재밌어요.
풀고 있는 거야.
파인 좋은, 훌륭한.
찍고 있는 거야.
headache 두통. angry 화난. 홈 집, 가정. 예를 들어서 해주는 거예요. 에그 달걀.
이게 예지 못했어.
about 뭐뭐에 대한.
틀렸어.
다 했어. 예성아 너 아직 못 했어.
했어. 다 하면 100% 뜨죠? 정답률이 100%가 뜰 때까지 공부하는 거예요.
맞아, 이것도 틀렸네.
이성아, 이성아, 이성아.
요거를 공부할 때는 자, 들으세요. 자, 이거 퀴즈를요. 그냥 90% 나오면 안 돼요. 100% 나올 때까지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캡처. 100%가 나왔다. 끄면 안 됩니다. 캡처. 알았죠? 그거를 사진 캡처해서 단톡방에 자기가 세 가지 퀴즈를
캡처해야 돼요?
쌤, 이렇게 해서.
풀어서 올려야 돼요. 네네네.
세 가지 퀴즈 중에 하나만 100점 맞으면
캡처해서 아니요. 다 100점 맞아요.
네, 근데 그러면 시험은 와서
이거 이 세 개를 다 100점 맞은 거를 찍어서 올리나요?
네네네. 캡처한 거.
이거 쓰는 거라고요?
네네. 그거는 이제
따로 그냥 개인적으로.
네네. 개인적인 스케줄로 와서 하고, 자, 다시
망했다.
이,
한번 다음 챕터 풀기 뭐 이런 거 말고, 그럼 돌아가서 이제 두 번째 뜻 보고 영어 단어 선택하기. 요거 퀴즈도 푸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100점짜리 캡처하시고, 자, 세 번째가 제일 어렵겠죠?
주민
스펠링 입력하기가 제일 어렵겠죠?
아,
요거는 스펠 연습을 한 사람이 하는데요.
아.
또 나름 어렵지 않아요. 발음하면서 하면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그래서 스펠을 이렇게 자기가 해서 100% 떠서 세 가지 퀴즈를 캡처를 해야 합니다.
선생님, 근데 이거 저 조정이 안 돼.
네.
70%.
지금은 이제 너가 로그인을 안 하면 저장이 안 될 거야. 그리고 한 가지 또 알려줄게요. 자, 선생님이 지금 안내하고 있는데 요거 기록 중이에요. 잠깐 공유를 중지하고 지금 이제 경험하고 있죠?
나 왜 네.
자, 선생님이 공지를 여기다가 한번 써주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듣고 있는데, 자, 첫 번째 자기가 고른 승현이도 여기 잠깐 요거 들어도 돼요. 자, 첫 번째 암기고래를 로그인을 해서 자기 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하루에 일주일에 10개씩 몇 번, 5회, 뭐 3회 자기가 정해요.
그래.
뭐 육총사는 5회 할 거예요.
네?
5회요. 선생님하고 의논했어요.
시험을 5번 봐요?
일주일에 챕터 5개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 하루에 하나씩.
네?
월, 화, 수, 목, 금.
한 문제당 10kg 50개밖에 안 돼.
하루에 10개씩.
한 50개.
50개. 하루에 10개씩 도전.
단어 50개를 외워야 돼요?
네네네. 하루에 10개씩. 그런데 검사는 50개를 한 번에 못 보죠. 10개씩 또 와서 10개씩 따로 또 한 번 더 눈으로 훑어봐야죠. 한 번 더 써보기도 하고 50개 한 번에 보면 너무 어려우니까 10개씩 따로따로 선생님이 시험지를 주는데 거기에 문제를 만들어야 돼요.
일단
선생님 한 번에는 못 봐요?
일주일에 5회. 그래도 돼요. 난 그냥 한 번에 보겠다. 일주일에 한 번. 이제 권장사항은 일주일에 5회. 6학년은 6회.
왜요?
<laughs> 6회, 토요일까지.
주말까지.
네.
토요일에 5시간.
그리고 우리 렛츠고반은 3회.
네?
와, 와,
와 진짜 무섭다.
3회.
선생님 그러면 하루에 그걸
한 번에 이제 퀴즈 3개씩 올리는 거예요. 사진 올릴 때. 자, 책.
영어노트에다 개인적으로 연습하고
아니요. 그냥 뭐, 그거는 각자 연습하시고, 그냥 화면에다가 이렇게
뭐야, 우리가 하는 거야?
써도
휴대폰으로 연습해도 되고요. 퀴즈가 3가지만 캡처 100% 뜬 거.
3번 100점.
챕터 한 개, 한 개당 퀴즈 몇 개?
3개.
3개씩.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주 5회면 이제 일주일에 15개를 올려야 되는 거예요.
10개.
근데 매일 올리는 거예요.
이거 다 100% 만들고 또 시험만.
매일. 주 5회니까 월, 화, 수, 목, 금 올리고요. 저기 월, 화, 수, 목, 금, 토 올리고요. 그런데 100%짜리 퀴즈예요. 퀴즈가 100%가 떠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연습이 잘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땡 하면 다시 처음부터 연습한 다음에 또 하면 돼요.
와우. 그거 여기 단톡방 만들어야 되나?
하나 틀렸는데
네, 그런 경우는 아쉽지만 한 번 더.
재밌겠다. 하나 틀렸네.
재밌어요, 은근히. 이거 하다 보면 되게 단어 실력이 많이 늘 거예요.
Floor,
그리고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하죠? 자, 이게 엄청 중요한 건데, 자, 종이로 시험을 볼 거예요.
floor, FLOOR. 나도.
와.
종이 시험은 자기가 날짜를 정해서 한 번 더 나와도 되고요. 아니면 자율학습하는 날 좀 길게 남겠다 해도 되고요.
근데 한 시간이 몇 분 정도 걸려요?
자기 능력 것이죠. 자기가 뭐 20분 만에 보면 20분만 하고 가는 거예요. 자기가 한 이거
100점 못 받으면요?
종이로 시험지는 100점을 못 맞으면 나가도 돼요. 놓고 가세요.
네.
종이로 못 맞으면 선생님이 이제 보고 재시험을 볼 수도 있어요. 한 70점 못 넘으면 재시험 봐야 돼요.
와.
70점 못 넘으면. 그런데 종이 시험을 일주일에 한 번 보는데 우리 렛츠고반 친구들은 그러면 3회 했으니까 30개를 시험 보겠죠.
종이 시험에 30개를 보고 저희는 50개 보는 거예요.
너네는 50개고.
통째로. 와.
자, 그런데 여기서 뭐 한 번에 다 봐도 되고요. 난 20개씩 보겠다 해도 되고요.
그럼 금요일 날 3개, 5개를 한 개 보고 좀 쉬었다가 한 개 보고 좀 쉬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매일매일 와서 해야 돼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보는 거는 너무 정신없지 않을까? 일주일에 한 번으로 정했으면 좋겠어요.
그 50개 한 번에 몰아서.
한 번에 50개를 쫙 봐도 되고, 한 번에 왔을 때 이제 10개씩 조금 공부하고 10개, 공부하고 10개 이렇게 봐도 상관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시험지 종이 틀은 있지만 문제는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자, 종이 틀을 예를 들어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종이에 보면은 자, 이렇게 대충 한 이 정도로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막 여러 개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 영어를 써주세요. 여기가 여러분들이 시험지를 만들고요. 여기에 쓴 뜻을 써주세요. 그래서 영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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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있죠. 시험지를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뜻도 blah blah 써있죠. 그리고서는 시험! 그러면 이제 정직하게 선생님 보는 데서 선생님께 저 시험 봅니다. 자, 이름 딱 쓰고 이 이름 딱 쓰고 저 챕터 몇이에요?
와.
챕터도 몇인 거 딱 표시하시고 그래야 선생님 검사를 제대로 하니까 챕터 1입니다. 제가 1 10개 시험 보겠습니다. 짜라라락 시험을 보고 제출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시간이면 바로 해주는데 바로 못 해주면 이제 아이들이 여러 명이면 바로 못 해주면 뭐 그 다음날 재시험 볼 수도 있고. 자, 그런데 여기서 좋은 소식이, 자, 여기서 100점짜리 시험지가 10개씩 시험을 보는데 100점짜리 시험지는 일단 10개만 딱 볼 수 있는 걸 주는데 100점짜리 시험지가 5개가 있으면 뭔가 상품을 줘야 되는데
한 번에 다섯 개가 있어야 돼요. 아니면 모아서 다섯 개.
모아서 며칠을 모아도 되고
그러면 할만하겠다.
하루에 바로 할 수 있고.
뭐 한 달을 모아도 되고.
그러면 저는 몇 년을 모아도 되고.
우리 뭐 세 개.
그래서 요 상품을 선생님이
할만하다.
인쇄 쿠폰.
뭐 쿠폰으로 줄까?
문화상품권. 어?
아니 <laughs> 500원짜리 쿠폰 줄 거예요.
다섯 개마다 문화상품권.
에?
나 충격. 문화상품권 5,000원짜리는 너무 심한.
네, 10배잖아.
엄마한테 받으세요.
우리, 야, 우리 그때, 우리 공빵
<laughs>
선생님, 저 1, 1, 3개 다 100점
샀잖아.
시험 한 개
했어요.
지금 100점 맞으면 지금 하면 어떻게 해?
패스권.
다 했다고?
시험 한 개 패스권 나쁘지 않을 텐데.
3개 다 1등이에요.
선생님 다 했다는데요?
자, 알겠죠?
선생님, 저 3개.
시험 한 개
자,
다시 봐야지.
패스권.
일단은요, 여기까지 기록은 남기겠습니다.
다시 봐야지.
바이바이.